안녕하세요. 제멀왕 준경쌤입니다. 앞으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입시 정보를 공유하며 여러분들의 대학 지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일. 이천이십이 학년도 주요 대학별 수시, 정시 입시 변경사항 소개. 이. 학교별 전년도 합격자 지원 등급 공개. 삼. 전년도 합격자 실제 실기 기록 공개. 장기적인 입시 정보 시리즈로 컨텐츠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메디왕 오두쌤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일 학년도 모집 요강들이 대학별로 이제 발표가 되고 있는데, 그 모집 요강 시험 보는 날짜라던가 들어가는 퍼센티지, 내신 아니면 실기, 그리고 실기가 들어가는 그 만점 기준표까지 어떻게 찾아보는지를 먼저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모든 자료는 다 입학처에 올라옵니다. 가천대학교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가천대학교 입학처를 검색을 하면 어, 여기 아래쪽에 대학교 입학처가 나와요. 그래서 그 입학처를 들어가서 정시든 수시든 본인이 지원하는 분야 쪽에 카테고리를 누르고, 어, 보면은 지금 이천이십일 학년도 것도 있고, 어, 우리는 이천이십이 학년도 거를 봐야겠죠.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모집 요강을 누르고 들어가면, 어, 요즘에는 이제 피디에프 자료로 많이 올라오긴 하는데 한글 파일도 있고, 자, 여기 업로드 된 이천이십이 학년도 가천대 수시 모집 요강을 눌러보면 이렇게 파일을 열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천이십일 학년도인지 이천이십이 학년도인지 체크를 꼭 잘 하시고, 어, 여기 들어가서 이제 목록을 쭉 보면 전형 일정부터 원서 접수 날짜, 그리고 합격 발, 합격자 발표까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뭐 주변 사람들이나 뭐 포털 사이트 같은 데다가 물어볼 게 아니고 이렇게 본인이 조금만 알아보면 다 알아볼 수가 있는 내용들이에요. 일단 가천대학교 것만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가천대학교는 자, 원서 접수는 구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거의 전국적으로 모든 학교가 다 비슷할 건데, 그리고 실기, 체육학부, 체육학부는 여기 음악학부, 디자인학부, 미술학부까지 고사장 확인을 구월 이십팔일 날 하고, 체육 전공은 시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이십사일까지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실기를 보는 종목별 방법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배점표까지 자세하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다른 학교 걸로 한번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동국대학교 입학처를 검색을 하고 입학처에 들어가면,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로 이렇게 뜨네요. 이천이십이 년 모집 요강이 바로 뜨는데, 혹시나 이천이십이 년도께 보이지가 않는다면, 어, 위에 보시면 입시 도움이나 자료실, 네, 카테고리를 눌러서 들어가면 대부분 모든 학과들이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이 학년도 자료가 발표가 안 된 학교도 몇 군데 있긴 한데, 대부분 학교들은 이렇게 자료실에 들어가면 실기 배점표라던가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 정시, 모집 요강이 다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꼭 직접 찾아보시고 확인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 어, 남들한테 또는 뭐 선생님한테 이렇게 부탁하고 알아보려고 하지 말고 본인이 꼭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어, 여러분들이 어떤 학과에서 어떤 수업을 배우는지가 궁금하잖아요. 그죠? 어, 뭐 체육학과, 스포츠과학과, 아니면 생활체육학과, 그것도 커리큘럼들이 학교마다 인터넷 사이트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간단하게 두 개 정도 학교를 예를 들어 드릴게요. 자, 첫 번째 생활체육학과입니다. 생활체육학과. 지금 생활체육학과는 삼육대학교 생활체육학과가 있죠. 자, 삼육대학교 생활체육학과를 검색을 하셔서 그 학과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일 학년 일 학기부터 이 학기, 그리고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까지 어떤 수업을 듣는지 자세하게 커리큘럼이 나와 있어요. 일단 뭐 실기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이렇게 이론 수업들, 그리고 영어, 골프, 육상, 실기하고 생활체육에 관련된 어떤 스포츠들, 뭐 사 학년 때는 조금 전문적인 뭐 지도법도 들어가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사 학년까지 자세한 커리큘럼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입니다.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인데, 중앙대학교도 마찬가지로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지금 들을 수 있는 커리큘럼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중앙대학교는 이 학년에 들어가서부터 스포츠 산업하고 스포츠 레저로 나뉘어요. 어, 스포츠 산업은 이론적인 부분에 더 조금 더 배우고 싶다는 학생들은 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어, 생활 레저 스포츠 전공은 체육 쪽으로 지도자의 길을 걷는다던가 좀 더 레저 쪽으로 어, 배우고 싶은 학생들은 레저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수업의 어떤 커리큘럼 종류는 생활체육학과보다는 스포츠과학부가 조금 더 많긴 한데 모든 학교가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학과별로 어, 찾아보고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어떤 학교, 어떤 학교부터 뭐가 더 좋나요? 이런 질문이 어떻게 보면 가장 안 좋은 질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왜냐면 본인이 가서 어떤 걸 배우는지도 모르고 남들한테 그렇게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꼭 이렇게 커리큘럼을 확인을 해보고 스스로 선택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